일단은 바이오는 계속 보라고 했어요. 네, 바이오는 계속 보시는데, 일단은 이중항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뇌질환, 네, 뇌질환 치료제 에이비엘 삼공일 이슈가 있고 기술 수출 이슈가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 네, 에이비엘 바이오 계속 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엠알엔에이 쪽에서 아시아 일 등인 에스티팜, 그리고 정맥주사에서 에스씨제형 피하주사 쪽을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알테오젠, 그리고 에이디씨 linker toxin 기술을 가지고 있는 레고캠 바이오, 그리고 실적을 동반한 대형 제약사 중에 top pick 종목인 한미약품, 아까 얘기했던 어, 포지오티닙 그 기술 수출 이슈가 있습니다. 네, 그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가 있고요. 네, 그런 한미약품도 계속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적어도 다섯 개 종목은, 그 외의 종목들은 저희 방 오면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조금 가벼운 종목들. 네, 적어도 다섯 개 이 바이오 제약 관련주들은 알고 계셔야 바이오 시장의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들이 꺾이지 않는 한 바이오는 계속 갑니다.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여러분들 이 박스권 돌파하면은 이번에 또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지금 박스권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자리는 두려워할 자리가 아닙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자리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제오 공장, 육 공장 가동하면은 실적이 퀀텀 점프합니다. 그것 때문에 공매도 애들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 공매도를 대규모로 안 때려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공매도 못 때려요. 크게 조금 조금 소소하게 때릴 수는 있으나 크게 못 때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잘못하면 숏 커버링 크게 해야 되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공매도를 공격을 쉽게 못해요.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요. 박스권인 팔십오만 원. 네네. 일단 박스권인 팔십오만 원을 돌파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는 한번 크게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기준, 기준으로 해서 바이오 종목들의 움직임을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이오 섹터를 절대 예, 관심권에서 멀어지면 안 돼요. 바이오는 계속 보셔야 됩니다. 알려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쪽은 환율이 좋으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 지금 환율이 높잖아요. <clears throat> 자동차 쪽에는 의외로 좋습니다. 그리고 어, 자동차 쪽에서는 지금 현재 현대차는 아이오닉 식스 이번에 곧 출시하죠. 네, 한번 볼까요? 자, 보자고요, 여러분.
아이오닉 식스. 지금 아이오닉 없어서 못 팔아요. 아이오닉 파이브도. 자, 아이오닉 식스 이렇게 나옵니다. 앞에는 아반떼, 구십 년대 아반떼 닮았는데, 에, 이 아이오닉이 뒷모양이 정말 예뻐요. 뒷모양이 <laughs> 포르쉐 터보를 닮았습니다. 아, 언뜻 보면은요, 요, 요 뒤에 보면은 포르쉐 같아요. 안 그렇나요? 저만 그러나? 뒤에 보면은 옛날에 포르쉐 터보 구일일 터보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그죠? 앞부분은 뭐 닮았어요? 구십 년대 아반떼. 앞부분에서 에러가 나왔습니다. 앞부분은 구십 년대 아반떼. 세우리님 가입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가입하는데요. 네, 여러분들 많이 좀 가입해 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아이오닉 요것도 잘 팔릴 것 같아요. 제가 차를 바꾸는 시기가 왔다면 샀을 겁니다. 아이오닉 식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옆에 보면 포르쉐 닮았지 않나요? 네, 포르쉐 닮았는데. <laughs> 네, 포르쉐 닮았는데. 딱 포르쉐인데. 이 라인이 포르쉐 라인입니다. 닮았어요. 뒷모습이 좋고 앞모습이 아쉽, 아쉽습니다. 앞모습이. 앞모습이 좀 아쉬워요. 자, 그래, 그래서 근데 요것만 있냐? 지금 현대는 아이오닉 파이브 없어서 지금 이거 신청하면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이에요. 일 년. 네. 그래서 저도 요거 택시 타봤는데 어우, 엄청 좋던데요. 좋던데. 뭐 가족들 제가 봤을 땐 사 인 가족은 넉넉히 타고 여행도 다니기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기아의 이브이식스가 유럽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뒤에 멋있죠? 기아. 네, 뒷모습 멋있죠? 앞모습도 멋있고. 기아는 앞모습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뒷모습보다 기아는 앞모습을. 근데 이게 이제 세계적인 자동차 유튜버인 카와우에서도 엄청난 극찬을 했습니다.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 뭐 가격적으로 테슬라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아요. 테슬라 지금 모델 쓰리가 비싸잖아요. 뭐 육천, 육천오백? 육천육백? 거기에다가 옵션 넣으면은 팔, 구천 해버리잖아요. 뭐 지금 미국이나 유럽에서 사만 오천 달러 기아 이브이식스하고 물론 이제 옵션 뺀 겁니다. 사만 오천 달러에 살 수 있는 자동차가 이브이식스하고 아이오닉 파이브. 네, 요게 이제 사만 오천 달러. 그래서 어, 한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만 원 이내 전기차 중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다. 요거는 우-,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해외 자동차 매거진 리포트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현대차 차트 한번 보시죠. 현대차 차트 어때요? 단기 바닥은 확인했고 지금 요렇게 보면은 잘 안 보이죠? 제가 좀 보기 쉽게 한번 볼게요. 자, 봤더니 차트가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일선 위로 올라오면은 사야 돼요, 이제. 네, 아니면은 지금부터 모, 모아도 됩니다. 현대기아차. 왜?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분기, 사 분기 좋아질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주봉으로 봤을 때, 예, 보시면은 젓가락 나왔잖아요. 예, 주봉에서 젓가락. 네, 밑에, 예, 젓가락 나왔어요. 주봉에서 젓가락 나오고, 그 다음에 월봉 한번 보시죠. 월봉 봤을 때 지금 여기는 지금 십칠만 오천 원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죠. 네, 그리고 이제 고점이 낮아지는 부분도 어느, 어느 정도 마무리됐고, 하락 브레-, 하락 브레이크가 월봉상으로 보면 걸리고 있어요. 자, 일봉상으로 봤을 땐 이십일선, 일단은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지지 여부를 보시고, 이탈하면은 팔았다가 다시 사도 됩니다. 근데 이제 손절은 십칠만 원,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손절은 십칠만 원. 근데 이제 더 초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시고요. 근데 이제 얘는 육십일선 올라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육십일선 위로 올라서면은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면서 아주 예뻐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좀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업은 기본적으로 하니까. 근데 파업의 영향이 전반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 줄어들까요? 파업의 영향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스마트 팩토리화. 정의선 회장이 노리는 건요, 향후 십 년 뒤에는 현대차 지금 그 생산직에 일하는 인원이 아마 삼분의 일은 줄어들 겁니다. 계속 줄어들어요. 현대차가 다이나믹 로봇, 로보틱스사를 왜 인수한 줄 아세요? 공장 자동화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제 그 무인 무기 이런 것도 하지만 다이나믹 로보틱스, 아 보스턴, 네, 보스턴 다이나믹스사, 보스턴 다이나믹스, 죄송합니다. 현대차그룹 왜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했을까? 왜 인수했을 거라고 봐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무기 장착을 나중에 한다니까요. 네, 방위산업 부분에서 현대로템하고 협업을 할 수 있어요. 현대로템하고 지금 이런 그 로봇들한테 무기 달아가지고 무인 로봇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곧 나옵니다. 지금 비밀리에 만들고 있어요. 그 요것만 있냐? 요거, 요거 지금 요것이 지금 이제 이송 로봇 스마트 팩토리와 그래서 이번에 이제 파업은 기본적으로 그 여름 하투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서 이제 뭐 결국에는 이제 파업 한번 하겠죠. 파업 할 겁니다. 저도 파업 할 거라고는 예상하는데, 그 파업해 가지고 어느 정도 만약에 영향이 없으면 사도 돼요. 만약 요, 요 라인을 그어놓고 지지하면은 사세요. 십칠만 원 파업해 가지고 여기에서 이탈되고 지지하면은 사는 자리, 뭐 요 정도 생각하시고, 아니면은 육십일선 안착했을 때 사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사, 현대차 그룹은 일단 당분간은 박스권이니까 이 박스권 내에서 롱숏 전략 취하는 거 체크하시면 돼요. 그러면 현대차를 못 사면은 뭘, 뭐 어느 쪽으로 보셔야 돼요? 자율주행. 네, 자율주행 쪽으로 보세요. 자율주행. 네, 자율주행 하면은 이제 카메라잖아요. 자율주행 하면은 카메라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율주행 쪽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세요. 예, 제가 종목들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네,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예, 현대차는 매년 파업합니다. 하투 파업하니까 그러려니 하시면 되고, 그러면 자율주행 쪽으로 한번 같이 보자고요. 자율주행에 뭐뭐 있어요? 일단 퓨런티어. 제가 퓨런티어는 저희 방에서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네, 퓨런티어 요거. 자, 저희 방에서 실질적으로 수익 냈다는 거 보여드리면 지투파워도 수익 냈네요. 그죠? 원준도 수익 냈고, 퓨런티어 십에서 십이 퍼센트 수익 냈죠? 회원분들. 네, 저희는 이제 퓨런티어를 그 유월 초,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냈어요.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수익 냈, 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한 번의 기회가 또 왔어요. 일단은 볼린저 밴드 기법으로 쓰-, 했을 때 요게 이제 파동 기법, 파동, 파동이에요. 그럼 파동 기법에서는 여기서 사는 자리죠. 왜 그러냐면 그 파동 기법이라는 건 볼린저는 확장과 수축을 반복을 합니다. 네, 볼린저 밴드는 확장과 수축을 반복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일단은 확장했을 때 먹을, 먹을거리가 나옵니다. 확장했을 때 주요 지지라인은 이십일선. 이탈했을 때는 사면 안 되고 지지하거나 이탈 후 다시 돌파. 그러니까 이탈했을 땐 사면 안 되고 다시 재돌파하거나 지지하거나 이때 사는 거예요. 네. 근데 확장이 있은 뒤에 이십일선 지지, 돌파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떤 걸 보시냐? 지금은 이제 손절가를 여기를 잡고 대응을 하셔야죠. 아니면은 손절을, 저는 손절 작게 잡고 싶은데요. 그러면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잡냐? 손절을 이렇게 한번 잡으세요.
네, 손절을 이렇게 잡으면 여기, 여기 정도가 손절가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는 이만 구천오백 원에서 아니면은 그냥 조금 더 본다면 이만 구천 원 깨지면은 손절을 잡으시면 되고, 일단은 여기서 추세가 이어지는 걸 보고 접근을 했을 때, 예, 여기를 한 번 정도는 요 정도는 나오겠네요. 근데 요즘은 횡보가, 횡보가 기간 조정이 삼 일 이상 되면 힘이 약해져요. 삼 일 이상 기간 조정이 나오면, 기간 조정은 횡보를 뜻하, 뜻하는 겁니다. 횡보. 네, 기간 조정이 삼 일 이상 지속되면은 일단은 안 올라가면 바로 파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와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줘야 돼요. 네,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장대 양봉이 나와, 나와줘야 된다. 안 나오면은 바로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그래도 관심을 가지세요. 자율주행차 얘기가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대차만 그런 게 아니라 삼성도 지금 티에프팀 만들어 가지고 지금 자동차 부품 또는 자율주행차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은 삼성 티에프팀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삼성전기가 들어가 있어요. 물론 삼성전기는 삼성전자 주가하고 연동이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그 하만, 삼성전자의 자회사인 백 퍼센트 자회, 자회사인 하만 인터내셔널. 그러니까 이제 자율주행차 인포테인먼트, 뭐 우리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인포테인먼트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기업이 하만이에요. 하만이 전 세계에서 어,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인포테인먼트. 인포테인먼트는 뭐, 뭐 계기판이나 계기판, 그리고 또 뭐 아시다시피 이제 뭐 이제 음향이나 뭐 이런 쪽이죠. 그러면 이제 하만 대표적인 하만인 하만카돈이 있고, 하만카돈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뱅앤올룹슨도 있죠. 그리고 또 렉시콘이 있고, 렉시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하만그룹 건데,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하만, 삼성전기, 그 다음에 이제 함, 그 삼성전자하고 또 이제 벤더를 같이 하고 있는 회사들하고 같이 지금 뭐 자율주행이나 전기차 티에프팀 만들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아남전자도 일단 들어가는데, 아남전자는 좀 때가 좀 많이 타고 있는 종목이라 <laughs> 네, 아남전자. 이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아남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손절을 어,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이천삼백 원 깨지면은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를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얘도 만약에 본격적으로 올라가려면 이 이십일선을, 저는 이십일선 딱 탈환하고 종가로 이렇게 양봉 만들면 그때나 관심을 가지려고요. 지금은 아니고, 만약에 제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요런 양봉이 하나 만들어지면은 그때나 이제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관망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차 관련주 쭉 있는데, 자율주행차 관련주 중에서는 뭐 엠씨넥스도 카메라 모듈 회사니까 현대차에 하반기부터 카메라 모듈을 납품합니다. 엠씨넥스, 엠씨넥스 유심히 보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캠시스 있죠. 네, 캠시스. 캠시스는 이제 관심 가져야겠네. 왜? 파동기법 얘기했잖아요. 파동, 확장, 확장했죠? 확장했고 이십일선 지지 및 탈환, 그죠? 지지 및 탈환. 이런 것들은 갑자기 튀어오를 수 있죠. 네, 캠시스 대신에 손절가 이십일선 이탈하면 뭐라고 했죠? 과감하게 정리. 이십일선이 기준이 됩니다. 뭐 이런 것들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대성엘텍 볼까요? 대성엘텍. 대성엘텍도 뭐 납품하는 건데 얘는 이제 조금 조심해야겠네. 왜 그러냐면은 확장 이후에 이십일선을 일단 깼어요. 깨면 조심해야 돼. 일단 깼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이십일선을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끝났다. 이십일선 위에서 끝났다. 조그만 양봉 만들고 그러면 관심을 가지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이 대성엘텍, 엘텍도 인포테인먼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대성엘텍 기술적 반등 정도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대성엘텍도 그죠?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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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차, 차, 차량 현대차 보시면 여기서 이제 요거 해서 요게 이제 유리에 장착이 이렇게 돼요. 유리에, 유리 위표, 위표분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이다스 시스템이라고 그렇죠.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뭐 인포테인먼트도 네, 이렇게 내비, 내비게이션, 이건 비엠더블유네요. 아무튼 내비도 이렇게 장착을 해서 요런, 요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 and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이, 이 시스템, 즉 뭐 에이다스 시스템 그걸 만드는 회사가 대성엘텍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요거는 이십일선을 올라섰을 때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런 식으로 좀 보시고, 그 다음에는 미디어 컨텐츠 쪽을 봐야 돼요, 여러분. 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지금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요거 만든 회사가 어디예요? 네, 만든 회사가 에이스토리하고 그 다음에 스카이티비, 네, 그러니까 이제 스카이라이프 요 회사하고 에이스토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스튜디오 지니 뭐 지분을 삼십육 퍼센트 보한 지니뮤직이 그냥 관련 종, 관련 종목이고, 어, 실질적으로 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엄청나게 지금 인기 있어요. 이거 센세이션 일으킬 것 같아요. 근데 주가는 이미 선반영. 조정 나올 때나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에이스토리 선반영. 네, 이상한 변호사, 어, 우, 우영우가 어떤 거냐면, 어우, 재밌어요, 여러분. 이상한 치면은 바로 뜨죠. 연관 검색어. 이상한 변호사 우, 우영우. 네, 앞으로, 앞으로에도 우영우, 뒤로에도 우영우. 뭐 그러면 토마토 막 그 우영우가 자기소개할 때 뭐 토마토, 뭐 역삼역 막 이런 것들 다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엔에이가 스카이라이프 쪽인데 원래 이거 시청률이 일 퍼센트 나오기가 힘들어요. 근데 시청률이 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시청률 계속 높아가고 있어요. 엄청 재밌습니다. 네, 엄청 재밌어요. 여러분, 엄청 재밌어요. 네, 주현영 나오고. 예. 네. 그러니까 자폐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변호사가, 변호사가 이제 사회에 나가서 적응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자폐아가 변호사가 되는 그 성장 스토리를 담는 건데 엄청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지금 넷플릭스 일 등으로 올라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한번 또 이제 그때는 또 주가 꺾일 수 있는데, 아무튼 이제 에이스토리는 과거에 저희 회, 저희 방에서 이렇게 여기서 사가지고요, 만원 밑에서 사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먹었던 종목입니다. 네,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다 먹었어요, 에이스토리를. 근데 에이스토리 특징은 한번 랠리가 시작되면은 계속 올라갑니다. 이 종목의 특징은 랠리가 시작되면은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이, 이런 스타일인데, 이제 과거에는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에, 삼만 원 부근에서 한번 주춤할 거예요. 주춤하지만은 이제 삼만 원 돌파하면은 한 번 더 좀 레벨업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올라간 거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는 지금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들이 지금 콘텐트리 중앙도 있고, 네, 콘텐트리 중앙 한번 보시죠. 자, 콘텐트리 중앙은 지금 그 넷플릭스에서 종이의 집 한국판 했는데 별로 그렇게 그다지 크게 흥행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한데, 넷플릭스 쪽을 보면은, 자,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한번 볼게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자, 종이의 집 했어요. 그죠? 근데 흥행에 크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곧 있으면 또 이제 모범가족, 그리고 쭉 보시면은 자회사, 어, 당신이 소원을 말하면 요것도, 요것도 굉장히 흥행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 모범가족 있고 종이의 집 있고, 네, 흥행을 했던 부분이 종이의 집. 그래서 근데 이제 주가는 지금 지지부진한데 왜 컨텐트리 중앙이 잘 못 가냐면은 지금 극장 뭐 씨제이 씨지브이도 그렇고 씨제이 씨지브이는 모회사 씨제이를 통해서 이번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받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콘텐트리 중앙도 자회사 메가박스 중앙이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이제 극장은 잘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그 overhang 이슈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감 때문에 움직이지 않았지만 드라마 컨텐츠 관련주들이 움직이면은 어, 컨텐트리 중앙도 기술적 반등이 있을 거고, 지금 삼화 네트웍스도 지금 이제 신작 드라마 이슈가 있습니다. 삼화 네트웍스, 그 다음에 쇼박스, 그리고 뉴. 자, 쇼박스나 뉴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영화, 아, 영화, 네, 영화 제작도 하고 있죠. 그래서 뉴나 쇼박스 이제 관심 가질 때가 됐다. 삼화 네트웍스도 드라마 이슈가 있으니까 관심을 가질 때가 있다. 특히나 코로나가 확진이, 확산이 되면 또 드라마 관련주들이 한 번 더 시장에 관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확산 시 확산 또는, 네, 또는, 또는입니다. 또는, 어, 우영우 흥행 이후 K-드라마 관심이 다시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실 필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 드라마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뭐 이상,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인기가 계속해서, 어, 이제 사 화까지 했어요. 이제 사 화예요. 이제 사 화. 이제 사 화. 이제 사 화 했어요. 십삼 일 날 오 화 시작됩니다. 오 화. 그러니까 인기가 계속 높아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높아지면은 에이스토리 주가도 계속 움직이고, 스카이라이프도 지금 이제 바닥에서 한번 양봉 나왔거든요. 근데 무거워요. 스카이라이프는 무거워. 지금 뭐 팔 퍼센트짜리 한번 나왔죠. 지니뮤직 관련주인 지니뮤직도 바닥에서 올라왔는데 지니뮤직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 보니까 아, 요렇게 찍고 내려왔는데 지금 요래요. 그리고 또 요즘에 드라마를 엄청나게 준비하고 있는, 어, 또 어떤 회사가 있냐, 어, 그게 없네. 어, 렘, 래몽레인. 래몽레인도 지금 드라마를 엄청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래몽레인. 래몽레인은 그 이게 이제 위지윅 스튜디오 자회사예요. 위지윅 스튜디오. 위지윅. 위지윅 스튜디오 있죠? 위지윅 스튜디오가 어디 또 자회사예요? 컴투스. 그러니까 컴투스 손자회사가 래몽레인. 근데 이 회사가 지금 드라마를 엄청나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래몽레인도 관심권에 넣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번에 이제 잔혹한 인턴, 그리고 이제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그리고 뉴 노, 노멀진, 뭐 이런 것들, 뭐 그 외에도 재벌집 막내 아들 이런 것들, 트랙터는 사랑을 싣고 다수의 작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래몽레인이 이번에 핫하게 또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뭐 래몽레인, 지금 현재 뉴, 쇼박스, 그리고 삼화 네트웍스, 뭐 요 정도만 보셔도 어, 여러분들 그 수익률 게임에서 좀 유리한 면이 있다. 제가 이제 지금 드라마 관련주들 쭉 한번 정리해줬죠. 제가 예전에는 바이오 종목들 한번 싹 정리를 해드렸어요. 바이오 종목들 다 올라왔죠. 그래서 지금은 드라마 콘텐츠 관련주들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 네. 그 외에도 제, 저희 방 오면은 제가 여러 가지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여름 관련주, 날씨 덥죠. 지금 근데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인 파세코, 그리고 선풍기 관련주인 신일전자, 그리고 에어컨 냉장고 부품을 만드는 에스씨디, 그리고 드라이아이스, 여름, 여름에 이제 드라이아이스 수요가 늘어나니까 태경케미칼, 요 네 개 정도는 봐야 된다. 일단은 뭐 파세코 쪽을 보면은 기술적으로 어 파동 한번 있은 다음에 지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 일 동안, 오 거래일 동안 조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하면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조그만 양봉이 나온다든지, 지금 이제 하락이 좀 멈춰줘야 돼요. 파세코 지금 서큘레이터하고 창문형 에어컨 판매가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유시, 유난히도 덥기 때문에 이 여름 에어컨이나 선풍기 관련주들은 계속 보셔야 돼요. 신일전자도 마찬가지로 어, 한 오 거래일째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이십일선 지키면은 올라서면은 이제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선풍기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더위가 이상기온이 더 지속돼서 더위가 오래 가면은 실적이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신일전자 관심 있게 보시고, 그 다음에 에스씨디는 부품 만드는 회사니까 근데 요즘에 그 여름 관련주는 다른 방에서 추천을 고점에서 많이 했어요. 네, 예를 들어서 파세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추천을 많이 했더라고요. 여기서 다 물렸어요. 지금 사람들이 많이 물렸어요. 바닥권에서 추천한 방은 없어요. 어, 네, 제가 봤을 때는 본전이거나 지금 손실 중이에요. 다른 방들. 네, 저희는 이제 관심권에 넣어놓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다시 재진입하려고 눌림목에서. 그래서 어, 이런 적어도 여름 관련주는 네 개 정도는 봐야 된다. 파세코, 에스씨디, 그리고 신일전자, 그리고 드라이 아이스 관련주인 태경케미칼, 요 정도 좀 보시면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자, 정리를 하자면 어, 이번 주에는 바이오 종목 계속 보시고요. 자동차 관련주 중에서는 자율주행 관련주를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들 때가 왔다. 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K드라마 인기를 다시 높이고 있다. 드높이고 있다. 인기가 다시 한번 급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에이스토리 뿐만 아니라 아까 마, 말씀드렸던 뭐 쇼박스, 뉴, 레몽레인, 사마, 삼화 네트웍스 요런 종목들 좀 관심 있게 보자. 그리고 여름 관련주 좀 관심 있게 보자. 네, 여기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